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4장 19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그의 며느리인 비느하스의 아내가 임신하여 해산 때가 가까웠더니 하나님의 궤를 빼앗긴 것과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은 소식을 듣고 갑자기 아파서 몸을 굽으려 해산하고 죽어갈 때에 곁에 서 있던 여인들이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아들을 낳았다 하되 그가 대답하지도 아니하며 관념하지도 아니하고 이르기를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고 아이 이름을 이가봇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의 궤가 빼앗겼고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었기 때문이며 또 이르기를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으므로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였더라. 오늘 이 말씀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가 보는 이 사무엘상 4장은 전쟁의 비극이 어떻게 한 시대를 막을 내리게 했는가, 한 시대의 종말을 가져왔는가 하는 점을 우리에게 볼 수 있는 그러한 예가 되겠습니다. 전쟁이 시작됐고 전쟁에는 한 가정의 가장이 나가게 됩니다. 20대, 30대 일찍 결혼하던 시대니까 남편이 나가게 되고 아버지가 나가게 되고 또 40대, 50대만 돼도 아이들이 장성했기 때문에 아들과 함께 전쟁에 나가는 경우가 비일비재했고, 아마 제 나이가 되면 쓸모가 없을 테니까 남아서 기다리면서 아들의 또 손주의 살고 죽음, 생사가 가장 궁금할 것입니다. 전쟁터에서 누군가 달려와서 그 소식을 전하는 사람, 소식을 전하는 메신저가 있기 전에는 알 수 없는 일이죠. 오늘은 그 전쟁의 결과가 전해졌을 때 이스라엘 가운데 두 사람이 반응하는데, 첫 번째는 이 시대의 주인이기도 하고 이 시대를 책임질 리더십인 엘리의 반응입니다. 또 한 사람은 한 여인의 반응입니다. 이 여인의 반응은 사무엘의 어머니였던 한나와 일종의 비교할 수 있는 반응인데, 성경은 이 여인의 비극적인 인생을 조금 감추기 위해서인지 이름을 적지 않습니다. 그저 엘리의 아들인 비느하스의 아내라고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반응이 사실은 이 시대를 바라보는 사무엘서의 기자, 즉 우리가 요즘은 내레이터라고 부르는데요. 사무엘서를 기록하고 우리에게 얘기를 전해주는 말하는 사람, 화자, 내레이터의 시각이기도 하고 지금 이 성경을 읽는 독자들에게 성경이 어떻게 어떤 관점으로 이 전쟁을 바라보고 이 시대의 마무리, 이 비극적인 종말을 바라보는지를 우리에게 알게 해줍니다. 엘리에게 소식을 전한 사람은 베냐민 지파의 어떤 사람입니다. 보면 이렇게 돼 있죠. 12절에 당일에, 그날에. 우리가 전쟁의 패배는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전쟁이 어떤 결과를 가져왔는지도 알지만 아직 이스라엘 사람들은 알지 못합니다. 그날로 어떤 베냐민 사람이 진영에서 달려나와 전쟁터에서 빠져나왔다는 것입니다. 어느 정도 달려나왔는가 하면 전쟁의 거리를 보면 한 30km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아마 그 당시에 전쟁터의 거리에 성읍에서 사람이 사는 곳에 떨어져 있는 아마 최고 거리가 20km, 30km 정도 됐던 것 같습니다. 지금의 거의 하프마라톤보다 조금 긴 정도의 거리를 한 걸음에 달려와서 이제 전쟁의 소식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알 수 있는 것은 이 사람이 달려오는 모습이나 그의 태도를 보고 어느 정도 전쟁의 결과를 알 수 있죠. 승리했느냐, 패배했느냐, 아니면 접전을 벌이다가 휴전을 다시 했느냐. 그 점을 볼 수 있는데, 여기 보면 베냐민 사람은 자기의 옷을 찢고 자기의 머리에 티끌을 덮어쓰고 실로에 도착했습니다. 옷을 찢었다는 것은 이미 히브리 사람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회개할 때 옷을 찢고 재를 머리에 뿌리고, 이것은 일종의 절제와 애통함과 회개의 모습입니다. 말하자면 지금 베냐민 사람, 이 병사가 달려온 거리로 그의 표정과 그의 모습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느 정도 예측했던 아주 불길한 마음들이 정해졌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엘리도 그 소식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13절에 보면 그가 이를 때, 즉 그가 도착할 때 엘리는 길가에 나와 있었습니다. 엘리는 그 시대의 최고 지도자입니다. 길 옆에 나와 있다는 것은 그만큼 그가 초조하게 무엇인가 결과를 기다린다는 것을 지금 이 나레이터가 잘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서 있지 않았습니다. 자기 의자에 앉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그의 마음이 떨렸기 때문입니다. 격동했기 때문입니다. 마음이 도무지 평안하게 있지 못할 정도로 그는 사실은 초조하고 당황스럽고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하나님의 궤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13절에 보면 여러분들은 묵상 질문을 쓰신다면 반드시 이렇게 물어보셔야 합니다. 그 시대의 최고 리더인, 최고 지도자인 엘리가 마음이 떨 만큼 격동한 이유는 무엇인가? 흥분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인가? 혹은 뭔가 초조하게 기다리는 이유는 무엇인가? 이 점을 반드시 물어봐야 합니다. 그리고 답을 쓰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엘리의 시대는 지금 저물어가지만 엘리는 그렇게 나쁜 리더가 아니었습니다. 40년을 하나님께서 그 시대를 맡긴 사람입니다. 엘리는 지금 전쟁의 성패보다도 자기의 두 아들이 궤와 함께 나갔기 때문에 자기 두 아들의 생사보다도 하나님의 궤가 전쟁터에 나간 예가 없는데 이 궤를 끌고 나간 장로들을 그는 말릴 수 없었습니다. 장로들이 거룩한 성소, 움직일 수 없는, 손으로 대서는 안 되는 하나님의 궤를 끌고 나갈 때 그에게는 말릴 힘이 없었습니다. 그는 말하자면 리더십을 상실한 상태였습니다. 이스라엘 장로라고 하는 이제는 나이가 든 지파의 장들이 엘리를 앞에 두고 일종의 수렴청정을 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엘리는 하나님의 궤를 여기선 가지고 가서는 안 된다고 분명히 말렸을 것입니다. 장로들이 손을 붙잡고 애원했을 것입니다. 이 일은 하면 안 되는 일이야. 그러나 이스라엘 장로들이 그 궤를 끌고 나갔습니다. 그들의 미신적인 신앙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궤가 의미하는 것을 잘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궤를 이용해서 그 궤의 신실함과 그 궤의 능력을 이용해서 그저 전쟁에서 이기고자 하는 아주 소인배와 같은 이스라엘의 장로라고 하는 리더들에 대해서 그는 더 이상 간섭할 수 없었고 치리할 수 없었고 통제할 수 없었습니다. 이것이 비극입니다. 엘리에게는 그 하나님의 영광이 어떤 것인지를 알았기 때문에 그는 전쟁의 승패, 이스라엘이 이겼는지 아니면 패배했는지에 사실은 관심을 크게 두지 않습니다. 두 아들을 얼마나 사랑했겠습니까? 두 아들이 말을 잘 듣지 않지만 아버지의 훈계에 따르지 않지만 그는 두 아들을 위해 마음에 품고 하나님께 간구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두 아들의 죽음도 살았는지 죽었는지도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엘리의 관심은 어디에 있었나요? 엘리의 관심이 어디에 있었는지를 성경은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이 부분을 읽을 때 제가 제일 걱정한 것은 만약에 엘리에게 첫 번째 우선순위가 자기 아들이 죽고 삶이었다면 얼마나 수치스러운가. 그러나 엘리는 이 비극적인 자기 인생을 마무리하며 시대를 마무리하는 때에 사실은 아들의 안위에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적어도 그는 그 시대를 책임지는 영적인 리더인데 하나님의 궤를 걱정해야지 아들을 걱정하는 사람이 되어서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13절에 보면 이 병사가 성에 들어오면서 성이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그 사람이 성읍에 들어오며 알리매, 그 다음 어떻게 되어 있죠? 온 성읍이 부르짖는지라. 혼란 가운데 빠집니다. 소리치기 시작합니다. 그 혼돈의 소리를 들은 엘리가 묻습니다. 14절, 엘리가 그 부르짖는 소리를 듣고 이르되 이 떠드는 소리는, 이 소란스러움은 어찌 된 것이냐? 엘리가 상황을 분명하게 파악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성경은 그의 귀가 어두워지고 눈이 어두워졌다고 표현하는데 엘리가 지금 그 소리를 듣고 확인합니다. 14절에 보면 그 병사가 빨리 뛰어가서 엘리에게 말하니. 나레이터는 이 급박한 상황에서 엘리에게 그 병사가 뛰어가서 말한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나레이터가 한 구절을 집어넣습니다. 15절 같이 읽어볼까요? 그때 엘리의 나이가 98세라. 그의 눈이 어두워서 보지 못하더라. 이 시대의 지금 쇠퇴, 시대의 마지막, 시대의 종말을 이 사무엘서를 기록한 나레이터는 성경의 눈으로 이렇게 기록합니다. 엘리의 나이보다도 그의 눈이 어두워서 보지 못하더라. 사무엘 3장처럼 다시 그의 몸 상태가 언급됩니다. 이 상황에는 어울리지 않죠. 급박하죠. 전쟁에서 졌는지 이겼는지, 누가 죽고 살았는지, 하나님의 계획이 어떻게 됐는지 이걸 숨가쁘게 얘기해야 하는데 15절이 들어가 있습니다. 엘리의 눈이 어두워져 있었다. 이미 사무엘상 3장에서 또 4장에서 이 시대의 특징 가운데 하나로 성경은 지적합니다. 우리는 이때 모세를 기억할 수 있습니다. 모세가 전해준 5권의 책 중에 마지막 책 신명기 마지막 장에 모세의 마지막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신명기 34장 7절입니다. 모세가 죽게 되었을 때 그의 나이 120세였으나 그 다음 읽어볼까요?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모세는 죽을 때까지 그의 영적인 지도력에, 그의 리더십에 누수가 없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어떤 것인가 하면, 리더가 민감하게 시대를 읽는 민감성과 상황 파악 능력이 떨어질 때, 또 무엇인가를 결정할 때 자기가 스스로 결정하지 못하고 이제는 주변에 힘 있는 여러 사람들에 의해서 그냥 포지션만 지킬 때, 이름만 있을 때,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를 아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엘리는 이미 리더십을 상실한 시대였습니다. 하나님이 세운 리더가 리더십을 상실한 시대, 존재할 수 있을까요? 버틸 수 있을까요? 끌고 갈 수 있는 힘이 남아있을 수 있을까요? 그 시대는 시대를 끌고 갈 동력을 상실한 시대였습니다. 16절에 보면 엘리가 이제 그 사람에게 묻습니다.
그 사람이 얘기하죠. 나는 지금 진중에서, 전쟁터에서 빠져나왔습니다. 내가 오늘 도망해서 왔습니다. 엘리가 묻습니다. 내 아들아. 엘리가 아직도 리더로서의 품위를 갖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아들이기 때문에 그 젊은 병사에게 동일한 마음으로 얘기합니다. 아들아, 도대체 일이 어떻게 되고 있니? 아들은 아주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소식을 전하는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주 간단하게 적고 있지만 네 가지 요소로, 이 네 가지 요소가 점점 점증법으로 되어 있습니다. 첫째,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졌습니다. 패했습니다. 패배를 얘기합니다. 두 번째는 패배의 규모입니다. 소규모가 아니라 대규모 패배입니다. 살육을 당했습니다. 수만 명, 3만 명이 죽은 전쟁입니다. 그 다음에 이분이 아들이 전쟁에 참여했기 때문에 개인적인 것을 얘기하면 두 아드님도 생명을 잃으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가장 큰 것, 엘리가 가장 궁금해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궤를 블레셋에게 빼앗겼습니다. 성경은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소식을 전합니다. 18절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궤를 말할 때, 하나님의 궤를 말할 때 엘리가 죽습니다. 전쟁의 패배를 얘기할 때도 아니고 그 아들의 죽음을 얘기할 때가 아닙니다. 엘리의 마지막 기력이, 마지막 에너지가 하나님의 궤 향방에 집중돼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엘리는 선지자입니다. 엘리는 이미 이스라엘의 패배를 어느 정도 예상했을 것입니다. 아들의 죽음도 그는 예상했습니다. 이미 사무엘을 통해서 엘리 아들들의 죽음을 하나님이 예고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궤에 대해서는 엘리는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궤는 안전하겠지? 하나님의 궤는 무엇인가 영향력을 발휘해서 우리에게 도움이 되겠지? 엘리가 크게 상심해서 뒤로 넘어져 죽은 것은 전쟁의 패배나 아들의 죽음이 아닙니다. 전쟁은 다시 이기면 되는 것입니다. 아들은 죽어도 손주는 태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궤는 빼앗기면 다시 올 수 없다고 엘리는 확신합니다. 사무엘서는 엘리의 충격이 숨이 떠나간 바로 그때가 전쟁의 패배나 아들의 죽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궤 때문이라고 명시합니다. 즉 엘리가 왜 충격을 받았나요? 이스라엘을 대하시는 하나님의 손길 때문에 충격을 받습니다. 엘리의 마음에는 확신이 있고 믿음이 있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절대로 버리지 아니하신다는 믿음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절대로 포기하지 아니하신다는 믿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바로 하나님의 궤였습니다. 하나님에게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다, 지금 여기 계시다를 상징하는 이스라엘에게 가장 중요한 상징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상징물이 이스라엘을 떠난 것입니다. 블레셋에게 빼앗겼지만 하나님의 궤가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좌우될 정도로 능력 없는 상징이 아닙니다. 하나님에게는 능력이 있었습니다. 그 궤가 떠나간 것입니다. 엘리의 죽음을 보면서 엘리의 죽음이 엘리의 시대에 막을 내리고 이 충격적이고 비극적인 결말을 가져오는데, 이 사무엘서를 읽는 우리들은 반드시 엘리의 반응을 따라 질문해야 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떠나셨는가? 혹은 진짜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떠나셨는가? 전쟁에서 진 거 가지고 뭐 엘리의 아들들이든 그 시대가 좀 타락한 거 가지고 하나님 이스라엘을 버릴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약속은 어디에 있나요? 왜 하나님의 백성인가요? 근본적인 질문을 반드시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누가 죽고 살고의 문제가 아니고 전쟁에서 승리하고 패배해서 어떤 일이 일어났었나가 아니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떠나셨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그리고 이 질문은 사실은 예언서에서 계속 반복됩니다. 가장 잘 드러난 게 에스겔서라고 제가 성서대에 설명해 드렸습니다. 에스겔서는 성전의 문지방을 통해 성전을 떠나시는 하나님의 영광, 다시 돌아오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그린 일종의 청사진과 같다, 설계도와 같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등장하는 비느하스 아내의 반응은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대답입니다. 과연 하나님 이스라엘을 떠나셨는가? 이것은 진짜인가? 이것 실제인가? 이 질문에 대해서 비느하스의 아내가 반응합니다. 19절에 보면 동시에 이 전쟁의 패배의 소식은 비느하스의 아내에게도 전해졌습니다. 이 여인은 해산할 때가 다가왔습니다. 아마 9개월쯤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 해산 때는 아니었습니다. 19절에 보면 하나님의 궤를 빼앗긴 것과 그의 시아버지 엘리의 죽음과 남편의 죽음을 듣고 그는 갑자기 조산하게 됩니다. 몸이 아파 몸을 굽으려 해산했습니다. 너무 힘들고 가엾은 여인의 이야기죠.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는 마음으로 안타깝고 슬프고 고통스러움을 느낍니다. 갑자기 아파서 몸을 굽히고 해산했다. 이 짧은 네 단어의 연결이 이 여인이 갖고 있는 이 비극적인 그의 삶을 잘 알려줍니다. 20절에 보면 그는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죽어갈 때 곁에 서 있던 여인들이 그를 돕는 산파와 또 출산을 돕는 여인들이죠. 죽어가는 산모를 위로합니다. 아이를 낳다가 죽어가는 것이 그 당시에는 다반사였죠.
현대적인 산부인과의 기술이 발달하기 전까지는 아이를 출산하며 죽어가는 여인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지금 보면 그것은 대부분 감염에 의한 것이었는데 지금 이것은 충격에 의한 것이죠. 죽어가는 산모를 위로합니다. 너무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는 죽어가지만 너는 아주 건강한 아들을 낳았다. 그런데 그 여인이 아들을 보고 눈물 짓거나 아들을 누구에게 부탁하거나 하지 않습니다. 그는 대답하지 않습니다. 그는 관념하지도 않습니다. 별로 상관치 않습니다. 개의치 않습니다. 산모를 돕는 여인들은 산모를 격려해요. 아들이에요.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그러나 마지막 숨을 몰아쉬면서 이 여인은 아들의 이름을 정해줍니다. 아들의 이름은 이가봇이었습니다. 이가봇은 어떤 뜻인가요? 하나님의 영광은 없다입니다. 영어로 표현하면 no glory입니다. 혹은 하나님의 영광이 지금 어디에 있는가? 영광을 찾는 것입니다. Where is glory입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기쁘고 즐거운 것이 아니라 위대한 것이 아니라 슬픔으로 받아들입니다. 아, 슬프도다 하나님의 영광이야. 이 세 가지로 번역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분명하게 이 시대의 마지막 마무리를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조산에서 아이의 생명을 이 땅 가운데 주었지만 이제 그의 생명은 마무리하는 이름을 모르는 한 여인에 의해서 이 시대를 평가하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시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갖기 전이라면, 또 지금도 여전히 믿음 없는 상태로 산다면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에게 중요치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구원받은 사람들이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로 결단한 사람들이고 우리의 목표는 장성한 그리스도인으로 자라나는 것입니다. 견고하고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교회를 세워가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것은 내 육신의 죽음, 내 아들의 죽음, 내가 살고 있는 이 국가 공동체와 같은 국가의 멸망보다 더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기대하는 사람들이 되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안에, 교회 공동체 안에 빛날 수 있도록 여러분이 쓰임받는 분들이 되셔야 합니다. 우리는 교회를 위해서 일한다고 하면서, 우리는 그리스도를 위해서 일한다고 하면서, 우리는 목회자를 돕는다고 얘기하면서 실제로 하나님의 영광이 교회에서 가리워진 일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이 중요합니다. 그 생각을 표현하는 여러분의 언어가 중요합니다. 쉽게 분노하거나 쉽게 오해하거나 쉽게 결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영광을 우선순위에 두고 생각해야 합니다. 여기 떠나다라는 말은 포로로 잡혀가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혹은 유랑을 떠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이것은 출애굽기에서 사용하던 언어입니다. 지금 이 여인은 진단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떠나가심, 즉 우리가 얘기하는 하나님의 부재가 지금 이스라엘의 패배 혹은 비극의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또 그리스도인으로 잘 살려고 노력하는, 열심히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살려고 저희가 노력합니다. 그 인생에는 하나님의 부재가 가장 큰 비극입니다. 하나님의 떠나가심, 하나님이 지금 계시지 않는 것, 즉 임재하시지 않는 것, 이것이 우리 인생 가운데 가장 문제가 될 것입니다. 성경은 두 여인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비교합니다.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에게는 아이가 없었지만 그는 하나님의 영광을 사모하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사무엘을 주시고 새로운 시대를 열어갑니다. 비느하스의 아내는 아이를 갖게 됩니다. 그에게는 남편과 아이가 있는 아주 그 시대 명문가의 며느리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가는 원인을 그의 남편과 그의 시아버지가 제공합니다. 그는 아이를 잃게 되고 자기의 생명도 잃게 됩니다. 그래서 그 시대를 분명하게 진단합니다. 성경은 우리가 아주 분명하게 얘기하죠. 한 가정, 자기의 자녀만을 생각할 수 있는 여인 둘을 비교해서 시대를 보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어떤 사람들인가에 대해서는 세계를 품은 사람들이라고 여러분과 함께 나눴습니다. 우리는 국가의 중요한 결정사항에 영향력을 행사할 수 없는 평범한 사람들입니다. 세상의 여러 가지 어려움들에 영향을 받아서 이리 쓸리고 저리 쓸리고 우리의 먹고 사는 것이 좌우될 만큼 어려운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국가의 운명을 좌우할 만한 하나님의 영광을 기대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두 여인은 사실은 보잘것없는 여인으로 끝날 수 있지만 실제로는 그 시대를 바라보는 눈이 열린 정말 세계와 우주를 품은 그리스도인들이 명칭이 맞을 정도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역할을 하는 것을 우리에게 잘 보여줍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그리스도의 일하심을 우리가 기억할 때 마음으로 좀 기도하시는 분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